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월 십오일 어제 전선 현황입니다. 어제는 전체적으로 파크롭스크와 쿠판스크에서 러시아군의 일부 진격이 있었습니다. 자파로제 전선은 어, 전황이 그대로입니다. 스테프노고로스크에서 러시아군은 이 시내를 다 장악하지 못하고 약 칠십 퍼센트 정도의 시내를 장악한 상태에서 우크라이나군과 교전 중에 있으며, 이 아레호바 오른쪽에 있는 말라야 토크마치카에서도 러시아군은 진격을 하고 있고, 이쪽에는 우크라이나군이 다시 새로운 강력한 방어선을 설치했습니다. 현재 이쪽에서도 어, 소강 상태에서 진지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아, 굴야이폴레 전선입니다. 폴타프카에서 일부 전황 보도는 어, 이 폴타프카를 러시아군이 완전히 장악했다는 보도도 있고, 현재 도시에서 전투 중이라는 보도도 있습니다. 아, 그리고 우스펜스카로 러시아군은 진격을 해있다는 보도가 들어와 있습니다. 아, 가장 괄목할 만한 전황은 맨 위에 있는 알렉세이프카를 러시아군이 해방시켰다고 러시아 국방부가 공식적으로 어제 발표했습니다. 다음은 파크롭스크 남부전선입니다. 벨리코 미하일로프카로 러시아군이 진격을 하고 있고, 이바노프카를 장악한 러시아군이 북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노보파블로프카 도시에 도시를 포위하는 형태로 러시아군이 북상하고 있다는 전황 보도가 있습니다. 아, 다음은 파크롭스크 전선입니다. 파크롭스크 전선은 시가전이 치열하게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아, 미르노그라드도 오른쪽에 발라간 쪽으로 러시아군이 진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전체적으로 이 파크롭스크 전선을 계속해서 러시아군이 진격을 확산하고 있습니다. 아, 좀 더 이것을 구체적으로 보시면은 파크롭스크 남쪽에 노보파블로프카라고 이 구역에 러시아군이 진격해서 이 지역을 장악을 했다는 보도가 들어오고 있으며, 아, 그 다음에 현재 러시아군은 시내 중심부로 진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중앙역을 장악한 러시아군은 계속 이 시내를 북상하면서 동서로 이 파크롭스크를 양분하는 그러한 작전으로 현재 러시아군은 시내 중심부를 통과해서 북쪽의 로진스코에로 진격하고 있습니다. 아, 다음은 이 파크롭스크 북쪽에 있는 도브로폴레 전선입니다. 도브로폴레는 어제 그제 우크라이나군의 반격이 또 강력히 추진되었습니다. 진행되었습니다. 이미 러시아군은 이쪽 지역의 블라디미로프카를 장악한 이후에 그 위쪽에 있는 샤호바를 장악하기 위해서 샤호바를 절단하는 작전을 러시아군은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 또 다른 편에서는 우크라이나의 반격이 그 남쪽에서 일부 있어서 실제 영토는 현재 우크라이나군이 일부 반격해서 러시아군이 장악한 영토를 만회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요 지도는 도브로폴레와 콘스탄티노프카 전선을 한꺼번에 보여주는 전선입니다. 역시 그 샤호바 지역을 완전히 포위하면서 이 지역을 러시아군이 장악하기 위한 작전이 벌어지고 있어서 이쪽 지역의 동서로 러시아군의 진격 상태를 보실 수 있으며, 콘스탄티노프카는 계속해서 러시아군이 지금 사면에서 압박하고 있는 장면을 여러분들은 보시고 있습니다. 콘스탄티노프카를 좀 더 자세히 보실 것 같으면 이 남쪽에 있는 그 클레반 부익에서 보면은 프레셰프카가 있습니다. 이 프레셰프카 쪽에서 러시아군은 어떻게든지 남쪽으로 해서 콘스탄티노프카로 올라가려고 합니다. 그 과정에서 이바노폴레까지 현재 러시아군은 진격을 해서 이 이바노폴레에서 전투가 치열하게 진행 중에 있으며, 프레테치노에서도 우크라이나군과 강력한 그 전투가 현재 벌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세베르스크 전선입니다. 세베르스크 전선도 계속해서 남북에서 세베르스크를 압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며칠 전에 꾸지비노프카를 해방시킨 러시아군은 즈바노프카를 향해서 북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즈바노프카에 현재 우크라이나군은 방어막을 설치해서 이쪽 쪽에서 전투가 벌어지고 있으며, 북쪽에서는 드로노프카에서 러시아군이 남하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쪽도 상당히 그 세베르스크 도시를 남북으로 현재 압착하면서 진격하고 있는 것이 현재 러시아군의 전선 현황입니다. 아, 다음은 쿠판스크입니다. 쿠판스크 전선도 러시아군이 계속해서 시내를 확산해서 점거하고 있습니다. 그런 과정에서도 이 쿠판스크 시내를 동서로 분할하면서 그러면서도 남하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현재 러시아군의 진격 상황이며, 현재 오른쪽에서 동서로 러시아군이 진격하기 위해서 오른쪽에서 러시아군이 이 쿠판스크 시내를 향해서 또 진격하고 있는 것이 보고, 보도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쿠판스크 그 북쪽에 있는 전선입니다. 이 전선은 아주 새롭게 어제 우크라이나에서는 갑자기 이쪽 지역에 무려 사십 개나 되는 정착촌의 주민들의 대피령을 내립니다. 긴급히. 이 대피령은 어, 과거부터 러시아군의 전략 목표였던 쿠판스크를 러시아군이 해방시키면 북쪽으로 북상하면서 하리코프 지역을 점거하겠다 하는 것이 러시아군의 목표입니다. 현재 볼찬스크에서 러시아, 우크, 러시아군은 현재 계속해서 강력한 압력을 가하면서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쪽, 이쪽 지역에서 현재 전투가 계속적으로 벌어지면서 러시아군은 일부 볼찬스크에서 남하하고 있으며, 그 다음 쿠판스크에서는 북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이기 때문에 이쪽에 남아있는 그 지역의 주민 대피 지역이라고 했는 전체 지역 사십 개 마을의 주민들을 우크라이나군은 긴급히 대피 소개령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쪽 지역에 머지않아 치열한 전투가 벌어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 다음 요 사진들은 요 러시아군이나 우크라이나나 똑같은 어, 현재 전선 상황입니다. 이 드론 공격 방지용 네트를 요충 도로마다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 이 네트망을 설치하는데 이 네트망은 확실히 그 드론 공격을 방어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아, 이것은 그래서 러시아군이나 우크라이나군이나 상당히 많은 지역의 도로에 이 드론 방지용 네트망을 설치하고 있습니다. 아, 재미있는 사항은 이 도로에 드론망을 설치할 때 러시아군이 기총자세로 일렬로 서서 어, 공중을 향해서 우크라이나군의 드론의 공격을 대비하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이 지도는 구월 말에 우크라이나군의 전황 상태를 보도한 전선 지도입니다. 이 구월 말 지도를 보시면 이 녹색으로 된 곳이 사실은 이게 현재 러시아군이 장악을 해, 장악한 지역입니다만 우크라이나군은 구월 말까지만 해도 이 지역을 우크라이나군이 반격을 해서 러시아가 장악한 지역을 현재 우크라이나군이 이제 탈환을 했다 하고 보도한 것이 녹색 지역입니다. 그러면서 빨간 선으로 러시아군이 장악한 영토를 우크라이나군이 재탈환했다는 전선 보도를 전황 지도로 이렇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것이 한 삼 주 전 전황 지도인데 너무나 현실하고는 거리가 먼 전황 지도입니다. 현재도 현재 전선 현황은 이 녹색 지도, 녹색 선으로 된 영토 이외에도 더 러시아군은 확산하면서 이쪽 지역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샤코바 지역도 현재 러시아군이 위로 올라가서 장악했고 이 위쪽에 계속해서 북상되고 있는 것이 러시아군과 우크라이나군의 전황 보도에 상당히 많은 차이를 여러분들은 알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은 어제 부다노프가 방송한 내용입니다. 부다노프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러시아군은 현재 힘이 없다. 그리고 과거에 북한군이 무기를 지원 안 해줬으면, 그리고 북한군이 쿠르스크에 참전하지 않았으면 그 지역에서 러시아군은 패퇴해서 후퇴했을 것이다. 그 다음에 현재 전쟁도 중국의 지원이 없었으면은 러시아군은 대패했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지금도 우크라이나군은 승리 중에 있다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우크라이나군의 선전 공세에 맞물려서 트럼프도 말하고 있습니다. 아, 현재 내일 트럼프는 아마 내일 어, 젤렌스키와 회담이 있는데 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은 현재 대대적인 공세 작전을 원하고 있다. 그래서 이것은 본인이 곧 결정할 것이다. 내일 어, 젤렌스키와 회담에서 어, 트럼프는 토마호크를 우크라이나에 이전할 것을 발표할 예정에 있다고 러시아의 전황 분석가들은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드네프로페트롭스크 주위에 있는 군, 군작전 수장입니다. 이 사람은 리삭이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오데사의 군사행정부를 설립하기 위해서 오데사에 임명을 받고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동안 민간인 자격으로 오데사 시장에 있었던 그 시장은 시민권을 박탈당했으며 그러한 상태에서 오데사를 현재 완전히 그 군인이 통치하는 도시로 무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오데사는 최전선 지역과 똑같이 요새화를 하고 또 여러 가지 제한 조치를 두면서 군사화를 하면서 이 오데사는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우크라이나는 사수해야 할 중요한 전략적 전초 기지로 우크라이나군은 판단하고 이 지역에 군사시설을 현재 설치하고 있으며 행정부도 군사행정부가 설립되었습니다. 이 영상도 우크라이나의 지도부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현재 징집 제도가 그 자체가 상당히 비효율적인 문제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공식적으로 제기를 합니다. 문제 제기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공식적으로 이백만 명의 병력을 우크라이나는 더 충원할 수 있다. 이렇게 공식적인 데이터가 나오고 있는데 그중 상당수가 사실은 그 우크라이나 특수부대 명단에 올라간다. 이 특수부대라는 것은 탈영병과 전투불능 부상자들을 모집한 그러한 부대의 이름을 특수부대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크라이나의 특수부대에 이러한 명단에 오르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이백만 명의 병력이 아니라 여기에 몇십만 명이 이미 이러한 명단에 있기 때문에 탈영병과 전투불능 부대로 실제 이러한 강제징집의 문제를, 문제가 있다. 그래서 수십만 명의 징집병이 특수부대 명단에 올라 있으므로 이러한 당국은 이러한 사람들에 대해서 처벌할 수도 없고 또 군대에 복직시킬 수도 없다. 그러므로 현재 상황은 이 사람들이 감옥에 가거나 또 법원에서도 어떠한 법, 법률적인 제한 조치를 취하더라도 이 사람들에 대한 어떠한 그 해결 방안이 없다. 또한 이러한 사람들에 대한 그 대중들의 지지도도 현재 없다. 그렇게 해서 결국 이 현재 징집제도에 커다란 문제가 있다고 우크라이나 간부가 공개적으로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은 존 미어샤이머와 피어스 모간의 인터뷰입니다. 오십 퍼센트 관세를 트럼프가 인도에 부과했는데 러시아산 석유를 사지 말라고 이 관세 부과는 실패로 끝났고 오히려 역효과로 인도는 중국과 러시아와 더욱 가깝게 되었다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와 동시에 존 미어샤이머 교수는 말하고 있습니다. 모두가 우크라이나에 토마호크를 제공하는 것에 대해서 이제는 우크라이나가 전쟁의 승기를, 승기를 잡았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과거에도 아타캄스를 제공했고 하이마스도 제공했으며 에프 십육도 제공했는데 이런 것들이 다 마법의 탄환으로 여겨졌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았다. 그래서 토마호크가 과연 전세를 역전시킬 것이라는 그런 생각은 착각이다.
현실은 현재 우크라이나와 서방이 이 전쟁에서 패배할 것이라는 것이 현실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회자가 묻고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트럼프라면은 푸틴이 이 전쟁을 계속하거나 심지어는 확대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라고 묻습니다. 그러자 미어샤이머 교수가 대답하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현재 할 수 있는 것은 없다. 러시아는 처음부터 명확한 목표를 세 가지로 설정해 가지고 있었다. 첫째는 우크라이나의 중립이고, 이것은 나토에 우크라이나가 가입할 수 없고, 그리고 또 우크라이나가 심각한 안보 동맹을 하면 안 된다. 둘째로는 크림반도와 사 개 합병 지역은 인정을 해야 될 것이다. 세 번째로 우크라이나의 비무장화. 이것은 러시아의 필수 조건이며 이것을, 이것을 포기하고 물러설 생각이 러시아는 없다. 그리고 트럼프는 이것을 러시아에 강요할 힘이 실제적으로 없다. 러시아는 이러한 조건이 충족될 때까지 계속 싸울 것이다. 트럼프는 이러한 러시아의 요구에 사실은 동의하고 있지만 실제로 우크라이나나 유럽은 이러한 러시아의 생각에 동의할, 동의하지 않고 이것을 동의하도록 트럼프는 강요할 수도 없다. 유럽은 이러한 제안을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다. 트럼프는 분쟁에서 거리를 두고 있다. 트럼프는 그 책임을 유럽에 전가하고 우크라이나를 위해서 유럽이 미국산 무기 구매를 하도록 강요하고 있다. 트럼프는 우크라이나가 파산할 때 모든 책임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최소한의 노력만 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존 미어샤이머 교수도 말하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유럽이 제기한 러시아에 대한 이 차 제재에 대해서 유럽이 만일 시행을 하면은 자기도 동의하겠다라고 교묘하게 선언하면서 러시아에 대한 이 차 제재를 현재 회피하고 있고, 이러한 사실은 결국 트럼프가 우크라이나의 분쟁이 패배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분쟁에서 손을 떼려고 하고 있고, 사실은 유럽이 스스로 이러한 그 패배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방법을 찾도록 트럼프는 거리를 두면서 내버려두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